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턴 선수와 소서리스 선수의 1경기.
제이라! 그 상대는 굴단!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자, 소서리스 선수.
후회하게 해드리죠.
자, 잠시만 하나만 확인하겠습니다. 아, 예, 맞군요. 네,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턴 선수는 마법사, 기계법사로 보이고요. 소서리스 선수는 거인흑마법사네요. 또 기계법사와 거인흑마법사의 싸움은 얼마나 기계법사가 전개를 하면서 딜링용 카드, 화염구라든지 얼음화살이라든지 그런 카드들을 잘 모으느냐에 따라서 양상이 바뀝니다. 근데 인턴 선수의 굉장히 특이한 카드는 화염포를 가지고 있네요. 오? 아, 제 눈이 잘못된 거 아니죠? 오, 이거 단순한 거인흑마라고 보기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고동치는 수의 괴물이 있고 안녕 로봇이 있는데 어떠한 용도로 이러한 카드들이 들어가는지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우측에서 땜장이 말 기술자가 나오면서 필드를 확실하게 굳건히 잡아가는 인턴 선수. 자, 거인흑마법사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사실은 여기서 HP 3짜리가 있었으면 지옥의 불길로 한번 필드 클리어를 하고 그 다음 턴에 이제 비룡이라든지 그러한 카드를 내려고 했는데, 일단은 HP 4짜리 땜장이 마을 기술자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죠, 산악거인이나 비룡 중에 산악거인을 선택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인턴 선수. 사실상 필드에 있는 하수인들은 많지만 화염구라든지 얼음화살 같은 딜링용 카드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화염포와 함께 정리를 하고 안녕 로봇까지 내줄 것인지 아니면은 본체로 다 달릴 것인지. 하지만 전자인 화염포로 정리를 하고 안녕 로봇을 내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해 보입니다.
아마도 소서리스 선수가 이 공격력 1짜리를 기용한다는 것에 대해서 약간 밥통 고블린을 혹시라도 쓰는 그런 거인흑마 법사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일단은 지옥의 불길이 아름답게 나왔고요. 아, 시간 등합기만 크게. 인턴 선수의 턴. 벌목기. 하지만 지금 이제 소서리스 선수가 시간이 주어진다면 거인흑마가 분명히 역전하는 각이 나옵니다. 인턴 선수가 화염구라든지 얼음화살 이런 딜링용 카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거인흑마가 시간이 지나면 필드를 잡고 마법사를 압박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오거든요. 자, 산악거인과 파수병까지 도발을 안전하게 세워주는 소서리스 선수. 고블린 폭발법사 굉장히 좋습니다. 자, 벌목기를 먼저 정리해보고요. 자, 이렇게 된다면 안녕 로봇과 폭발법사 내지 않고 기계서인까지. 야, 이걸 또 불꽃의 토템이 제 역할을 톡톡히 해주네요. 자, 지금 소서리스 선수 사실 암흑불길 같은 카드가 가장 좋았을 텐데 암흑불길은 없고요. 지금 보유한 핸드만으로는 영혼 착취를 쓰기에는 너무 필드가 부실해지고요. 그렇다면 도발 쪽으로 좀 돌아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고감의 아르거스가 가장 무난하지 않나 좀 생각을 하는데, 사실상 그래도 불꽃의 토템의 압박이 정말 심하네요. 자, 소서리스 선수 어떠한 생각을 할지. 소서리스 선수가 정말 고민을 하는 거는 다음 턴이 마법사가 7턴 불기둥을 쓰는 기계법사인지 안 쓰는 기계법사인지 모르기 때문이고, 그렇다면 어떠한 판단을 할지.
시간이 별로 없어.
아, 영착. 아, 이 판단이 더 깔끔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정확하게 노출이 됐습니다. 지금 불기둥의 각은 노출이 됐는데 인턴 선수도 아까 얘기했듯이 계속해서 아까워요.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래서 화염구 얼음화살이 하나도 안 붙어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소서리스 선수의 용왕거인의 각을 좀 무서워할 때가 왔거든요. 아, 수액 괴물과 함께 아르고스를 도발이 순식간에 3개가 생기면서 소서리스 선수 필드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자, 불기둥이 빠진 상황. 보통 기계법사는 불기둥을 한 장은 써도 두 장은 쓰지 않거든요. 불기둥이라는 광역기가 빠진 후에 도발이 연속 3개가 나오는 이러한 상황은 인턴 선수에게 분명히 크나큰 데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자, 필드에 있는 고대 감시자를 정리했습니다. 은폐장이 나온 것은 그래도 좀 좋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게, 만약에 나중에 이제 안토니다스가 나온다면 안토니다스 은폐장 후에 화염구, 무한 화염구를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은폐장은 정말 좋은 카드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흑마법사. 자, 흑마법사는 지금 화염구의 그 압박 속에 좀 살아야 돼요. 지금 정말 소서리스 선수가 아쉬운 게 뭐냐면 아마 밥통 고블린이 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이제 고통의 여제를 밥통 고블린으로 버프를 주면서 이 여제로 체력을 회복하면서 필드를 장악하는 그런 플레이가 됐을 텐데, 지금 가지고 있는 카드들만으로는 일단 힐링용 카드가 없고요. 그렇다면 도발을 세워야겠죠. 비룡과 아르거스가 가장 무난해 보이고요. 혹은 비룡, 안녕로봇, 파수병, 아니면 안녕로봇, 안녕로봇. 아, 여제를 그냥 놉니다. 이거는 이제 고통의 수행사들, 아니죠. 밥통 고블린을 배제를 하겠다. 안 나오니까 지금이라도 HP 수급을 해야 화염구, 얼음화살부터 킬각이 멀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고 어쩔 수 없이 낸 판단이죠. 자, 이렇게 된다면 인턴 선수 박사붐, 진리의 박사붐이 나가면서 천상의 보호막은 어빌리티로 깨주고 그 다음에 고블린 폭발 법사로 수액괴물 하나를 잡아줄 것 같습니다. 자, 10턴째 바다거인. 자, 하지만 지금은 좀 살아야 되거든요. 가장 묘수가 뭘까요? 굉장히 많은 수가 있는데 지금 전환 스위치를 한번 사용하는 것도 박사붐을 제거하는데 정말 좋은 도움이 되거든요. 바다거인의 그 고통의 여제에다가 아르거스 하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안녕 로봇, 바다거인, 아르거스, 전환 스위치까지 그 비용에 쓰면서 박사붐하고 교환하고 파수병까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아, 코스트가 2, 1, 4, 잠시만요. 코스트가 다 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바다거인 코스트가 줄기 때문에 아르고스를 먼저 쓰네요. 저는 바다거인의 아르고스를 좀 쓸 줄 알았는데 자, 이렇게 된다면 바다거인 코스트를 파수병을 하면 되죠. 그렇죠. 전환 스위치로 비룡을 좀 바꿔주면서 안 바꿔줍니다. 박사부 제거 안 하고요. 자, 이렇게 된다는 건 그 다음부터는 킬각을 노린다는 거죠. 아, 인턴 선수 이게 원하는 카드가 아닌데요. 자, 폭탄으로 필드를 제거하고 있는데 아하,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 시간 대감께로 아쉽지만 박사붐이라도 되감아서 다시 한번 내주는 플레이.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자, 이렇게 해서 소서리스 선수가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정말 재밌는 경기인 것 같아요. 밥통 고블린을 쓰는 거인흑마. 자, 4강전 2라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즈모단을 위하여!
후회하게 해드리죠.
다시 한번 기계법사를 사용하는 인턴 선수와 소서리스 선수는 손님 전사인가요? 아직은 잘 모를 것 같은데 구성이 손님 전사로 보이네요. 지금 스카이프 사운드는 끄고 그 컴퓨터 사운드 끄고 그 다음에 제 사운드를 안 끄신 분이 계신 것 같은데 혹시라도 그러면 저 사운드 좀 꺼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안 들려도 본체 사운드가 들릴 수 있어요. 좋습니다. 자, 제6회 HAT 4강전 2라운드 아니죠. 4강전 2경기 2라운드. 이게 항상 라운드하고 세트하고 헷갈리더라고요.
2라운드에 2세트죠. 4강전 2라운드에 2세트 경기 지금 시작합니다. 자, 이 매치업은 굉장히 좀 재밌는 게 아무래도 기계법사가 전개력이 정말 좋은 하수인인데 인턴 선수의 기계법사는 보통 기계법사하고 좀 다른 게 화염포도 있고요. 지금 아까 말씀하시는 수액괴물도 있고요. 로데브도 있고요. 기계에 전념하기보다는 약간은 좀 힘싸움도 주력을 하는 그런 기계법사거든요. 하지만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인 꽁꽁 로봇과 안녕 로봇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필드 위에 내주면서 전사를 공격을 못하게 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는 매치업으로 보입니다. 자, 어느덧 4턴까지 왔습니다. 자, 지금 가장 좋은 것은 화염포를 여기 쓰나요? 굉장히 과감한 판단이거든요. 화염포를 쓰라는 것은 이제 확실하게 얼려주고 상대를 죽음의 이빨각까지 주지 않겠다. 수액괴물까지 내면서 절대 못 때리게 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렇죠. 근데 화염포는 정말 쓰일 때가 많거든요. 손놈이 아니죠. 손님 잡을 때도 좀 좋고 HP 4짜리가 정말 생각보다 손님 전사의 각은 많이 나와요. 타우리상 같은 경우도 화염포와 어빌로 잡을 수 있고요.
나를 부른다.
자, 마격까지 꽁꽁 로봇의 존재가 이렇게 큽니다. 마격까지 써주는 소서리스 선수. 자, 이렇게 된다면 인턴 선수는 로데브를 내고 그 다음에 고통의 수행사지 하나 정리하는 플레이 나쁘지 않죠. 이렇게 되면 주문이 억제가 돼서 내면의 분노 절대 쓰지 못하고요. 혹시라도 가지고 있은 동전과 그 다음에 6코스트 하수인 내는 거, 실바나스라든지 아니면 타우리산이라든지 그러한 카드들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었고요. 자, 결론적으로 도끼와 고통의 수행사지만 냅니다. 지금 드디어 인턴 선수 잡았어요. 마격도 하나 빠졌습니다. 지금 화염포 굉장히 과감한 수인데 이렇게 된다는 거는 화염포까지 쓰면서 상대의 본체에 딜을 빨리 하겠다. 상대가 카드를 모으기 전에 나는 딜로 상대의 승부를 보겠다 라는 거죠. 정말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마격이 하나 빠져서 로데브로 정리를 하고 안녕 로봇과 고블린 폭발 법사라든지 손님이 나오기 전이니깐요. 아니면은 그냥 기계 서린 내도 됐는데 안녕 로봇을 안 낸 이유는 이제 손님 전사가 혹시라도 증식을 할 수 있으니까 그 점을 방지하려고 아예 안 내는 것 같습니다. 이 판단이 훨씬 더 깔끔해 보이네요.
자, 이렇게 된다면 원래 하려고 했던 불리아를 먼저 냅니다. 오우. 자, 거울상까지. 저는 사실 기계선인으로 먼저 쳐보고 그 다음에 이제 불이아를 쓸 줄 알았는데 한 대는 맞으니까요. 근데 이렇게 되면 1 데미지도 손해보지 않고 정확하게 상대에게 모든 딜을 다 주었죠. 자, 소서리스 선수 정말 위기인데요. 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이 안 보입니다. 자, 일단 들어봐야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필드 위에 있는 데미지는 12. 어빌리티를 안 올리면 무조건 킬각이 나오는 상황이라서 최대 동전까지 3코스트밖에 쓸 수 없습니다. 아니면 그 방법도 있어요. 여기서 소용돌이를 쓰고 전투 경로까지 쓴 후에 마격을 찾아서 저 로데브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저 고블린 폭발법사를 정리하는 방법이 있는데 마격이 한 장 빠졌기 때문에 그 수는 정말 택하기가 어렵죠. 자, 동전 소용돌이까지 최대한 광전사를 키워주면서 자신의 명치로부터 어그로를 끌어주는 광전사를 필드 위에 냅니다. 아, 1딜이 안 나왔어요. 자, 이렇게 된다면 인턴 선수 광전사만 정리를 한 후에 필드 위에 두 마리의 하수인을 전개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왜냐면 혹시라도 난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계소환 로봇에 안녕 로봇 정도 내주는 게 좋아 보이고요. 아니면은 지금 손님 전사가 무섭다면 아예 안 내는 것도, 아 그렇죠. 이 방법도 좋긴 한데 사실 이 방법은 너무 손님 전사의 연계기를 의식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지금 이제 전투경로 볼 거거든요. 전투경로 보고 마격이 나오는 순간, 자, 어떤 카드가 나오네요. 전투경로 하나 더 나왔네요. 자, 한 번 더 봅니다. 자, 마격 뽑고 싶죠? 격돌? 아, 월속 나왔습니다. 전쟁돌린 상근 나왔고요. 자, 이렇게 된다면 격돌로 드로우 하나 더 보겠죠? 격돌로 드로우를 하나 더 보고, 어떠한 카드가 나오는지 본 후에 이제 그냥 어빌리티 방어구만 올려주는 것도, 방제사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어차피 상대가 딜이 1도 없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은 이후에 방어구를 쌓으려면 어차피 화염구가 나오면 킬각입니다. 1딜도 없는 걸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미래를 위해서 방어구 제작자를 먼저 내주고요. 그 후에 방어도를 1을 쌓는 게 그 다음 턴에 워송과 손님 전사를 이용해서 방어도를 쌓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렇죠. 이 판단이 훨씬 더 좋습니다. 아, 인턴 선수 한숨 나왔고요. 화염구가 하나도 안 나오죠. 자, 현재 여러분들이 오해하실까봐 좀 안내사항을 보여드리는데, 인턴 선수가 지금 본체 스피커에서 지금, 그러니까 스카이프 사운드는 나오는데 본체 스피커를 꺼가지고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절대 사운드를 듣고 게임이 하는 점이 아닌 점, 예, 스카이프 초보라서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되면 화염구 나오지 않았고요. 자, 애매하죠. 알렉스트라자 내자니 애매하고, 지금 일부러 손님 전사의 각을 안 주려고 공격력 2, 그러니까 3 이하짜리는 하나도 내지 않았는데 나오진 않고, 자, 이렇게 된다면 무한증식 갑니다. 자, 손님 전사가 필드 위에 나오기 시작하면서 죽음의 메아리, 죽음의 이빨을 깨주면서 방어도까지 올라가는, 아, 대참사가 벌어집니다. 자, 다들 모여. 자, 드로우되는 카드는, 아, 소용돌이! 사실 한 번 더 써도 되거든요? 여기서 소용돌이 한 번 더 쓰고 어빌리티까지 하면 불작으로부터도 벗어날 수 있어요. 만약에, 정말 만약에 인턴 선수가 불작을 쓴다면, 그렇죠. 아, 이 방법도 좋습니다. 드로우까지 보면서 방어도를 더 올려주는 방법. 아, 방어도가 이제는, 이제 끝났어요. 내면의 분노가 나와서 딜 카드까지 딱 나오면서, 와, 이거를 소서리스 선수가, 아, 피지컬! 자, 이렇게 해서 소서리스 선수가 2대 0으로, 네, 이제 키셨네요, 사운드. 2대 0으로 잡아냅니다.